벽지 도배 방 하나만 하려고 해도 견적이 오십만 원부터인 거 아시나요? 아기방에 곰팡이가 심해서 벽지를 다 뜯어내고 규조토 페인트로 단열 공사를 했어요. 준비물은 초배지와 도배지, 장갑, 가위, 칼, 헤라만 있으면 돼요. 도배지를 바로 붙이면 벽이 울퉁불퉁하게 보일 수 있어서 초배지를 한 겹 붙여서 벽을 반듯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목공 본드 오, 도배풀 일의 비율로 본드를 만들고 벽의 모서리에 바르고 초배지를 붙여줘요. 저는 풀 바른 벽지를 구매했어요. 벽지 뒷면에 풀이 발라져 있어서 바로 붙일 수 있어서 간단해 보이더라고요. 벽지를 잘 펴고 위쪽에 여유 길이를 남기면서 붙여줘요. 마른 걸레로 쓸어주면서 붙여주고 아랫단의 길이에 맞춰서 잘라주면 끝이에요. 다음 벽지를 붙일 때는 기존의 벽지에 살짝 겹쳐지게 붙여주어요. 창문 틀도 라인에 맞춰서 칼로 재단해주면 셀프 도배로 새 것 같은 방 만들기 끝! 셀프 도배요. 방법만 알면 간단하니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